눈 잠깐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잠깐만요. 왼쪽 눈 조금 건조하고 오른쪽은 약간 따끔따끔. 편안하게 힘 빼시고요. 네. 한 번 더 갈게요. 연두색으로, 연두색으로. 이제 눈 괜찮으신가요? 네. 제발, 제발, 제발. 야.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시작해볼까요? 어서오세요. 혹시 예약하고 오셨어요? 아, 네, 그러면 잠시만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에, 에스엠알이요. 에스엠알이요. 네, 에스엠알. 이름이 되게, 되게 멋지세요. 약간 영어 같기도 하고. 네. 아, 오늘 일곱 시 반 예약 맞으시죠? 네. 그 여기 그 전화상으로 알려주실 때는 눈이 약간 좀 피곤하다고 그러셨죠? 네. 아, 그래서 네. 선생님 만나 뵙고 그렇게 아, 심한 것 같진 않으세요. 네. 아마 선생님이 잘 봐주실 거예요. 네. 그러면 잠깐 기다려주세요. 앞에 지금 거의 다 끝나고 지금 다시 세팅 중이거든요. 저쪽에서 조금만 앉아 계세요. 네. 에스엠알님 들어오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에스엠알님 맞으시죠? 네, 이쪽에 앉으세요. 네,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지금 그 여기 증상을 약간 말씀해 주셨는데 눈이 조금 피곤하다, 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제가 이제 직접 한번 볼게요. 우선 증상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여기 눈 잠깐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잠깐만요.
어, 네. 네. 혹시 눈 양쪽에 약간 피곤한 증상이 조금 다르신가요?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언뜻 보기에도 이렇게 오른쪽 눈하고 왼쪽 눈하고 조금, 조금, 조금 건조함이 많으신 것 같고, 오른쪽은 조금 따끔따끔 거리신다고. 네, 거의 눈을 조금 많이 쓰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계시나 봐요. 요즘 모든 거의 사람들이 이제 눈으로 이제 컴퓨터 모니터도 많이 보고 책도 많이 보고, 네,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눈을 좀 쉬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들 눈이 많이 피곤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그 증상 잠시만 적을게요. 왼쪽 눈 조금 건조하고 오른쪽은 약간 따끔따끔 가끔 통증이 조금 있으시다 그러셨죠? 둘 다 똑같이 네. 피곤을 느껴서 그러신 거고요. 평소에 수면 시간은 어떻게 되세요? 다섯 시간이요? 다섯 시간은 조금, 조금 적, 네, 좀 적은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그래도 일곱 시간 이상은 자줘야, 일곱 시간 이상은 좀 눈을 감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해줘야 이제 생활하기에도 이렇게 좀 정상적인 패턴으로 흘러갈 수 있거든요. 네, 근데 하지만 요즘 많이 또 바쁘시고 또 집에 들어오면 또 핸드폰 보고 그러느라 새벽을 넘기시게 되죠. 네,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이제 저희 치료가 눈찜질이잖아요. 찜질을 이제 지금은 이제 잠시 고객님 눈은 이렇게, 네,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찜질로 간단히 이제 치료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치료가 막 그렇게 병원에서 네, 그런 약으로 처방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그냥 이제 눈을 좀 더 편안하게, 네, 통증 좀 줄여주고 눈이 조금 좀 건강해질 수 있게 도움을 주는 네, 그런 서비스다 보니까 확 달라졌다 막 이렇게 직접 느끼시진 못하실 수도 있어요, 하루 만에는. 근데 이게 이제 저희가 알려준 비법을 토대로 계속 이제 고객님 관리해 주시면은, 꾸준히 관리해 주시면은 눈이 정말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제 바로 치료를 들어갈게요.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고요. 대신 이제 고객님이 집에 가서 꾸준히 이걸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잠시만요.
쪽으로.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그대로 할게요. 그러면 저희 이제 찜질이 총 두 가지 찜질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네, 이렇게 가벼운 증상에는 요거를 많이 써거든요. 이 보라색, 이 보라색 팩을 많이 써요. 네, 이거, 이거를 조금 따뜻하게 데펴서 이렇게 편안하게 눈 위에다가 올려서 이제 치료를 하는 이 보라색 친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두색 친구도 있는데, 네, 이 연두색 친구는 이제 요거는 왼쪽에 쓰실 거예요. 눈이 좀 건조하다고 했잖아요. 이 건조한 거에 이 연두 친구가 아주 네, 효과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저희 고객님들은 이 원두 되게 좋아하세요. 아, 이 보라색도 되게 좋아하세요. 고객님한테는 이 보라색을 오른쪽에다가 네, 통증 조금 따끔따끔 뻑뻑하신 거잖아요. 둘 다 거의 건조증에서 오는 증상이긴 한데, 그래서 이걸로 해드릴게요. 네. 저는 쭉 침대에 편안하게 네, 누워보시겠어요? 네. 네, 편안하게 신발 벗고 누워주세요. 네. 네, 저희 지금 이거 찜질 금방 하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편안하게 누워주세요. 네. 네, 저희가 해드릴 건데 시작할게요. 이 보라색 친구부터 네, 오른쪽부터 진행해드릴게요. 눈을, 네, 눈 네, 편안하게 감아주세요. 네. 찜질 해드릴게요. 네. 지그시. 네. 지그시 감아주시면 돼요. 네. 지그시. 네, 편안하게. 내 몸에 힘 빼세요. 편안하게. 네, 어떠세요? 눈. 눈 좀 괜찮으세요? 뜨거운 온도는 아니고요. 레인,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 정도 돌려주시면 돼요. 집에서는 꼭 자기 전에 전자레인지로 한 삼십 초 정도 뜨거운 찜질팩 같은 거 돌리셔서 눈 위에다가 한 십 분 정도 네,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눈 어떠세요? 좀 건조한 게 사라진 것 같아요. 네. 아, 괜찮으세요? 네. 잠시만요. 한 번 더.
이렇게 꾹꾹 눌러줘야 돼요. 괜찮아요? 네, 한 번 더 할게요. 꾹, 지그시, 지그시. 네, 괜찮으세요? 이제 눈은 되게 너무 뜨겁게 해주면 너무 자극이 가기 때문에 한 몇 번만 더 하고 이따가 이제 손 지압 조금 해드릴게요. 네. 편안하게 힘 빼시고요. 이렇게 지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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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시. 보라 친구가 좀 괜찮죠? 보라 친구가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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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문대주시면 안 돼요. 네, 문대주시면 안 되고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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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주위를 이렇게 따뜻하게 하면 눈의 피로가 많이 풀리거든요. 네, 이제 보라 친구는 다 끝났고 연두 친구 왼쪽 눈 할게요. 자, 눈 지그시 감아주세요. 지그시 감아주세요. 네. 좀 따뜻하세요? 괜찮아요? 네. 네, 한 번 더 갈게요. 연두색으로, 연두색으로. 따뜻하죠? 이게 꼭 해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 눈은 낮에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눈이 피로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눈 찜질을 조금씩 해줘야 돼요. 네. 한 번 더. 지그시, 지그시. 살짝 살짝 눌러주는 것도 좋아요. 살짝 살짝 누르면 눈에 이렇게 지압이 조금 되면서 피도 많이 이렇게 혈류도 잘 돌고 눈에 가는 모세혈관들 사이로 피가 잘 돌아야 되거든요. 네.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네, 지그시 편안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네. 이렇게 꼭 해주세요. 집에서는 얘는 이제 특별한 애들로 하기 때문에 제가 몇 번 이렇게 두드려드렸지만 집에서는 그냥 이거 눈 이렇게 찜질팩 있잖아요. 이걸로 이렇게 눈을 한번 이렇게 지그시 지그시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한 십 분 정도 너무 길게 하지는 마시고. 네, 이제 제가 지압 조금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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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그 눈도 여기 이렇게 그 꾹꾹 눌러주면 눈 주변 있잖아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아주 좋아요. 이것도 필요해. 많이. 많이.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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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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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고, 이쪽, 꾹, 꾹, 꾹. 아이고, 손톱을 안 잘라가지고 손톱 <laughs> 신경 쓰지 마세요. 아이고, 제가 말하니까 더 신경 쓰이죠? 안 보이게. 이쪽도 꾹꾹꾹꾹. 아니, 손톱. 꾹꾹꾹. 아니요, 대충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진짜 정성 들여서 진심을 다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꾹꾹꾹꾹. 진짜 이걸로 이렇게 꾹꾹꾹 하면 진짜 좋아요, 눈한테. 꾹꾹꾹. 어떠세요? 괜찮아요? <laughs> 네. 이제 눈 괜찮으신가요? 네. 눈 이제 살짝 떠보시겠어요? 어떠세요? 괜찮아요? 아, 다행이다. 이제 집에서도 이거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눈이 또 굳으니까 이렇게 따뜻하게 따뜻하게 혈액순환도 잘 되고, 네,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찜질팩 제가 하나 챙겨드릴 테니까 그거 꼭 가서 집, 집에서 자기 전에 꼭 십 분씩 해주셔야 돼요. 네, 귀찮다고 안 하시면 안 돼요. 네, 좀 편안하셨나요, 오늘? 네, 다행이에요. 다음에도 꼭 또 오시면 더 잘해드릴게요. 그땐 좀 더 제가 실력이 늘지 않았을까요? 네, 그 <laughs> 네. 이제 눈찜질 서비스는 다 되셨어요. 네, 그래도 고객님 눈은 아주 아주 건강한 상태이신 것 같아요. 정기적으로 안과도 자주 가주시고, 네. 정말 눈은 소중하니까 시력 관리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찜질 꼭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럼, 아, 조금 쉬다 가시겠어요? 그러면 편안하게 쉬시고, 어차피 예약은 한 시간 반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아홉 시까지 이따가 가셔도 돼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다른 고객님들 보러 갈게요. 편안하게 쉬시고 네, 수면도 꼭 일곱 시간 이상씩 네, 주무시고 아시겠죠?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laughs> 다음에 또 오시면 다 잘 해드리겠습니다. 네, 편하게 쉬시고 네, 일어나지 마세요. 네, 저 갈게요. 네, 제가 저 가볼게요. 네, 눈 감으시고 편안하게 쉬세요. 네, 눈 감으세요. 슉, 눈 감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 어땠나요? <laughs> 아직 에이에스엠알, 아직 롤플레이 정말 아무 말 대본도 없이 하는 거라서 내가 진짜 <laughs> 진짜 제 그냥 제 아무 네 이게 계획이 없이 하다 보니까 진짜 말이 잘 안 나오고 그래요. 근데 그냥 저는 앞으로도 대본 없이 할 것 같아요. 그냥 <laughs> 대본 없이 하면 뭔가 재미, 재미도 있고 대신 좀 이렇게 완성도가 떨어지니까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잘 봐주셨으면 돼. 그러면 여러분도 빨리 편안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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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도 눈찜질 꼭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눈찜질 꼭 해주세요. 그러면 저 진짜 물러날게요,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저 지금 드라마 보러 가려고 그래요. 무슨 드라마인지는 음, 힌트. 월요일, 화요일에 하는 드라마입니다. 티비엔에서 하는 거. <laughs> 그러면 저 갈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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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여러분 오늘 꿀잠 주무세요. 안녕. 쿡쿡.